트로트는 단순한 음악 장르를 넘어 세대를 초월해 많은 사랑을 받는 한국의 대표적인 문화입니다. 하지만 이 장르에서 단순히 노래만 잘하는 것만으로는 완벽한 스타가 될 수 없습니다. 무대에서의 우아한 자태, 세련된 패션, 그리고 기품 있는 태도까지 갖춘 가수만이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죠. 그렇다면 대중이 직접 뽑은 가장 우아한 트로트 가수는 과연 누구일까요? 최근 진행된 팬투표에서 수십만 명의 팬들이 참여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트로트 퀸 십 인을 선정했습니다. 일 위의 주인공은 과연 누구일까요? 여러분의 최애 가수가 포함되었을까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여러분도 이 순위에 동의하시나요? 가장 우아한 트로트 가수는 누구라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십 위 감성 트로트 여왕 홍자 오십삼 점 사구이 표. 트로트 팬들이 직접 뽑은 가장 우아한 트로트 가수 순위에서 십 위를 차지한 가수는 바로 홍자입니다. 그녀는 총 오십삼 점 사구이 표를 획득하며 특유의 감성적인 목소리와 우아한 분위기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홍자는 이천십구 년 미스트롯 시즌 일에서 준우승을 차지하며 대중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긴 가수입니다. 그녀의 노래는 단순한 멜로디가 아니라 듣는 이들의 감정을 건드리는 깊이 있는 감성으로 많은 팬들에게 위로와 감동을 선사해왔습니다. 홍자는 무대 위에서 마치 한편의 서정시 같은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그녀의 대표곡 사랑참을 들어보면 화려한 기교 없이도 담담하면서도 애절한 감정 표현으로 마음을 사로잡는 것이 특징입니다. 뿐만 아니라 홍자의 패션 스타일도 그녀의 우아함을 한층 더 돋보이게 만듭니다. 단아한 한복부터 세련된 원피스까지 그녀의 스타일은 언제나 차분하면서도 기품 있는 매력을 발산합니다. 특히 한복을 입고 무대에 설 때는 한국적인 아름다움을 강조하며 더욱더 우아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홍자의 매력은 단순한 노래 실력뿐만이 아닙니다. 그녀는 겸손하고 따뜻한 성격으로도 유명합니다. 미스트롯 출연 당시 동료 참가자들에게 따뜻한 응원을 보내는 모습이 화제가 되었으며 데뷔 후에도 팬들과 꾸준히 소통하며 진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 팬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홍자의 노래를 들으면 마치 오랜 친구가 위로해주는 것 같은 기분이 든다. 그녀의 음악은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힘이 있다. 고 전하며 그녀의 감성적인 음악 스타일을 극찬했습니다. 현재 홍자는 다양한 방송과 공연을 통해 팬들과 꾸준히 소통하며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녀만의 감성과 우아함을 무기로 앞으로도 더 많은 명곡을 탄생시킬 것으로 기대됩니다. 다음 순위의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계속해서 확인해주세요. 구 위 아이돌에서 트로트 디바로 강혜연 이백칠십일 점 구삼육 표. 트로트 팬들이 직접 뽑은 가장 우아한 트로트 가수 순위에서 구 위를 차지한 가수는 강혜연입니다. 그녀는 총 이백칠십일 점 구삼육 표를 획득하며 특유의 세련된 분위기와 현대적인 감각을 가미한 트로트 스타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강혜연은 원래 걸그룹 베스티, 베스티, 위 멤버로 활동하던 케이팝 아이돌 출신입니다. 화려한 퍼포먼스를 소화하던 그녀가 트로트 가수로 전향했을 때 많은 이들이 놀랐지만 그녀는 특유의 밝고 에너지 넘치는 무대 매너와 세련된 스타일로 새로운 트로트 스타로 자리 잡았습니다. 강혜연은 기존의 전통적인 트로트 스타일에서 벗어나 트렌디하면서도 기품 있는 스타일을 선보이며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항상 세련된 안무와 감각적인 스타일링이 돋보이며 특히 단정하면서도 현대적인 드레스 스타일이 그녀의 우아함을 극대화합니다. 강혜연의 대표곡 중 하나인 왔다야를 보면 전통적인 트로트 멜로디에 활기 넘치는 리듬과 젊은 감각이 더해진 것이 특징입니다. 그녀의 노래는 중장년층뿐만 아니라 젊은 세대까지도 쉽게 다가갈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어 트로트가 더 넓은 세대에게 사랑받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강혜연의 가장 큰 매력은 아이돌 출신다운 화려한 무대 퍼포먼스와 트로트 감성이 자연스럽게 조화를 이루는 점입니다. 그녀는 단순히 노래만 잘하는 것이 아니라 무대 위에서 강렬한 존재감과 세련된 이미지를 연출하며 많은 팬들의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또한 그녀는 꾸준한 노력과 성실함으로 팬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트로트 가수로 전향한 후 전통 트로트를 배우기 위해 많은 시간을 투자하며 실력을 키워왔고 그 결과 현재는 차세대 트로트 디바로 자리매김하게 되었습니다. 한 팬은 에스엔에스에서 강혜연은 단순히 트로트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 새로운 스타일을 만들어가고 있다 며 그녀의 혁신적인 스타일을 극찬하기도 했습니다. 현재 강혜연은 다양한 방송과 음악 무대를 통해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으며 그녀만의 트렌디하면서도 우아한 트로트 스타일을 구축해 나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녀가 선보일 새로운 무대와 음악이 더욱 기대됩니다. 다음 순위에는 과연 어떤 가수가 이름을 올렸을까요? 계속해서 확인해주세요. 팔 위 한복이 잘 어울리는 트로트 신동 김다현 삼백육십이 점 일오사 표. 트로트 팬들이 직접 뽑은 가장 우아한 트로트 가수 순위에서 팔 위를 차지한 가수는 김다현입니다. 그녀는 총 삼백육십이 점 일오사 표를 획득하며 나이답지 않은 깊은 감성과 우아한 무대 매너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김다현은 미스트롯 이에서 티오피포에 오르며 대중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긴 최연소 트로트 가수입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탄탄한 가창력과 성숙한 감정 표현을 보여주며 트로트 신동이라는 별명을 얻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매력은 단순한 가창력뿐만이 아닙니다. 그녀는 무대 위에서 한결같이 품격 있고 단아한 모습을 유지하며 전통적인 아름다움을 현대적으로 풀어내는 감각을 갖추고 있습니다.
김다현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은 아름다운 한복 자태입니다. 그녀는 무대에서 한복을 자주 착용하며 트로트와 한국 전통미를 자연스럽게 연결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화려한 장식 없이도 깔끔하고 단정한 스타일을 유지하며 한복의 우아함을 제대로 살릴 줄 아는 가수로 손꼽힙니다. 뿐만 아니라 김다현은 무대에서의 태도와 품격 있는 언행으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언제나 단정한 자세, 공손한 태도, 차분한 말투를 유지하며 그녀만의 단아하고 성숙한 분위기를 만들어냅니다. 그녀의 대표곡 중 하나인 어머니의 노래는 깊은 감성을 담은 곡으로 김다현의 섬세한 목소리가 곡의 감동을 배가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그녀의 노래를 듣는 순간 단순한 어린 가수가 아니라 진정한 트로트 아티스트로 성장하고 있음을 실감하게 됩니다. 김다현의 가장 큰 매력 중 하나는 시간이 지나도 변치 않을 듯한 순수한 이미지입니다. 그녀의 맑고 깨끗한 목소리는 마치 동화 속 주인공처럼 순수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연륜 있는 가수들의 감성을 떠올리게 합니다. 한 팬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김다현의 무대를 보면 마음이 정화되는 기분이다. 그녀의 노래는 단순한 트로트가 아니라 감동을 전하는 메시지다 라며 극찬하기도 했습니다. 김다현은 현재 활발한 음악 활동을 이어가며 다양한 무대에서 자신의 색깔을 더욱 뚜렷하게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녀가 보여줄 더 깊어진 감성과 성장한 음악 스타일이 기대되는 순간입니다. 다음 순위에는 과연 어떤 가수가 이름을 올렸을까요? 계속해서 확인해주세요. 칠 위 밝고 화려한 트로트 퀸 홍진영 삼백구십팔 점 팔육오 표. 트로트 팬들이 직접 뽑은 가장 우아한 트로트 가수 순위에서 칠 위를 차지한 가수는 홍진영입니다. 그녀는 총 삼백구십팔 점 팔육오 표를 획득하며 특유의 밝고 생기 넘치는 에너지와 세련된 무대 매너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홍진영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닙니다. 그녀는 트로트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한 대표적인 가수로 특히 젊은 팬들에게도 친숙한 존재입니다. 히트곡 사랑의 배터리가 발표되었을 때 그녀는 기존의 전통적인 트로트 스타일을 벗어나 경쾌한 리듬과 신나는 퍼포먼스로 새로운 트렌드를 만들었죠. 홍진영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이미지는 밝은 미소와 넘치는 에너지입니다. 그녀는 무대에서 언제나 긍정적인 에너지를 발산하며 세련된 퍼포먼스로 관객들의 시선을 사로잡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서도 기품 있는 세련된 매력을 잃지 않는 것이 그녀만의 강점입니다. 그녀의 스타일링 역시 우아함을 돋보이게 합니다. 홍진영은 화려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드레스를 즐겨 입으며 무대에서 늘 빛나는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특히 몸에 딱 맞는 실루엣의 드레스나 블링블링한 디자인을 선호해 트로트 무대에서도 고급스러운 스타의 분위기를 한껏 뽐냅니다. 그녀의 대표곡 중 하나인 오늘 밤에를 보면 신나는 멜로디 속에서도 우아한 무대 퍼포먼스와 세련된 동작이 돋보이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그녀는 전통적인 트로트의 감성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 스타일리시한 분위기를 연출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홍진영의 가장 큰 매력 중 하나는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입니다. 그녀는 노래뿐만 아니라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활약하며 유쾌하면서도 지적인 모습을 보여주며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한 팬은 에스엔에스에서 홍진영의 무대를 보면 절로 기분이 좋아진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희망과 활력이 담겨 있다. 라고 말하며 그녀의 음악이 주는 긍정적인 영향을 극찬하기도 했습니다. 홍진영은 현재 다양한 음악과 방송 활동을 병행하며 트로트를 더욱 대중적으로 알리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녀만의 유쾌하면서도 우아한 무대를 통해 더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기를 기대합니다. 다음 순위에는 과연 어떤 가수가 이름을 올렸을까요? 계속해서 확인해주세요. 육 위 순수한 매력의 차세대 트로트 스타 오유진 사백이십구 점 삼칠칠 표. 트로트 팬들이 직접 뽑은 가장 우아한 트로트 가수 순위에서 육 위를 차지한 가수는 오유진입니다. 그녀는 총 사백이십구 점 삼칠칠 표를 획득하며 맑고 순수한 목소리와 단아한 분위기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오유진은 미스트롯 이에서 준우승을 차지하며 대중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긴 신예 트로트 스타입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안정적인 가창력과 깊은 감성 표현으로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어갈 기대주로 평가받고 있죠. 하지만 단순히 실력만 뛰어난 것이 아니라 그녀의 청순하고 단정한 이미지는 무대 위에서 더욱 빛을 발합니다. 오유진 하면 떠오르는 첫 번째 이미지는 맑고 깨끗한 분위기입니다. 그녀는 무대에서 항상 차분한 태도를 유지하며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우아한 매력을 지닌 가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특히 그녀는 깔끔하고 세련된 스타일링으로도 유명합니다. 과한 화려함보다는 단정한 드레스나 심플한 한복 스타일을 선호하며 자연스럽게 기품 있고 우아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이러한 스타일 덕분에 그녀는 나이에 걸맞은 순수한 아름다움을 지키면서도 무대 위에서는 프로다운 성숙한 매력을 발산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녀의 대표곡 중 하나인 바램을 들어보면 담백하면서도 감성적인 목소리가 돋보이며 감정을 절제하면서도 깊이 있는 표현을 보여주는 것이 그녀만의 강점입니다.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감정선을 살려 곡을 더욱 감동적으로 만들어내는 능력을 갖춘 가수입니다. 오유진의 가장 큰 매력 중 하나는 깨끗한 감성과 순수한 분위기입니다. 그녀는 겉으로 보이는 이미지뿐만 아니라 팬들과의 소통에서도 언제나 예의 바르고 따뜻한 모습을 유지하며 차세대 트로트 요정이라는 별명을 얻고 있습니다. 한 팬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오유진의 노래를 듣고 있으면 마치 맑은 샘물을 마시는 기분이다. 감미로운 목소리와 단정한 이미지가 정말 매력적이다 라고 말하며 그녀의 청순한 매력을 극찬했습니다.
오유진은 현재 다양한 무대와 방송 활동을 통해 점점 더 성숙한 아티스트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녀가 보여줄 더 깊어진 감성과 아름다운 무대가 더욱 기대되는 순간입니다. 다음 순위에는 과연 어떤 가수가 이름을 올렸을까요? 계속해서 확인해주세요. 오 위 트로트를 사랑하는 글로벌 디바 마리아 사백오십이 점 육이일 표. 트로트 팬들이 직접 뽑은 가장 우아한 트로트 가수 순위에서 오 위를 차지한 가수는 마리아입니다. 그녀는 총 사백오십이 점 육이일 표를 획득하며 외국인 가수임에도 불구하고 트로트에 대한 깊은 애정과 완벽한 소화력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마리아는 미스트롯 이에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드러내며 결승까지 진출한 미국 출신 가수입니다. 한국어가 모국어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유창한 발음과 깊이 있는 감정 표현으로 심사위원들과 팬들의 극찬을 받았죠. 특히 그녀의 노래는 단순히 기교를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트로트 특유의 한, 한, 과 감성을 완벽히 이해하고 소화하는 점이 더욱 인상적입니다. 마리아는 무대 위에서 고급스럽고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그녀는 전형적인 트로트 스타일에 국한되지 않고 현대적인 감각을 더한 세련된 무대 연출로 차별화된 매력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그녀의 스타일링은 고전적인 우아함과 현대적인 세련미가 조화를 이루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녀는 단순한 드레스가 아니라 몸의 라인을 강조하면서도 기품이 느껴지는 의상을 선택하여 트로트 무대에서도 우아한 디바의 분위기를 한껏 발산합니다. 대표곡 중 하나인 천년지기를 부를 때 그녀의 목소리에는 한국적인 정서가 자연스럽게 스며들어 있었고 감미로우면서도 강렬한 표현력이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단순히 외국인이 트로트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트로트를 이해하고 표현하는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를 보여주었습니다. 마리아의 가장 큰 매력 중 하나는 트로트에 대한 진심 어린 열정과 완벽한 무대 매너입니다. 그녀는 단순히 한국 음악을 부르는 것이 아니라 트로트의 정서를 깊이 이해하고 그것을 자신만의 스타일로 표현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한 팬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마리아의 무대를 보면 국적을 떠나 트로트가 얼마나 세계적으로 사랑받을 수 있는 음악인지 깨닫게 된다. 그녀의 무대는 감동 그 자체라고 극찬했습니다. 마리아는 현재 다양한 음악 활동을 통해 트로트가 국경을 넘을 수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녀가 만들어갈 새로운 트로트 스타일과 더욱 성숙한 무대가 기대되는 순간입니다. 다음 순위에는 과연 어떤 가수가 이름을 올렸을까요? 계속해서 확인해주세요. 사 위 단아한 기품의 트로트 퀸 양지은 사백칠십팔 점 일칠이 표. 트로트 팬들이 직접 뽑은 가장 우아한 트로트 가수 순위에서 사 위를 차지한 가수는 양지은입니다.
그녀는 총 사백칠십팔 점 일칠이 표를 획득하며 청아한 음색과 단아한 아름다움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양지은은 미스트롯 이 위 최종 우승자로 그녀의 우승 스토리는 많은 팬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사실 그녀는 본래 가수가 아니라 국악을 전공한 음악인이었지만 아버지의 병원비를 마련하기 위해 트로트 무대에 도전하면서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이러한 배경 덕분에 그녀의 노래에는 단순한 기교를 넘어선 진정성과 깊은 감성이 담겨 있습니다. 양지은 하면 떠오르는 가장 큰 이미지는 단정하고 기품 있는 태도입니다. 그녀는 무대 위에서도 항상 차분하면서도 우아한 분위기를 유지하며 과하지 않은 스타일로 더욱 돋보이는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그녀의 스타일링은 깔끔하고 절제된 아름다움을 강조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원색의 한복을 입었을 때도 과한 장식 없이 단아하면서도 한국적인 기품이 묻어나는 스타일을 선보입니다. 또한 드레스를 선택할 때도 심플한 디자인을 선호하며 깔끔한 메이크업과 단정한 헤어스타일로 우아한 이미지를 더욱 강조합니다. 대표곡 중 하나인 그 강을 건너지 마오를 부를 때 그녀의 목소리는 담백하면서도 깊은 감정을 담아내며 전통 국악의 감성과 트로트의 현대적인 정서를 절묘하게 결합하는 능력을 보여줍니다. 이처럼 그녀의 노래는 감정을 강요하지 않으면서도 듣는 이들의 마음을 자연스럽게 울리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양지은의 가장 큰 매력 중 하나는 진솔함과 따뜻한 감성입니다. 그녀는 무대 위에서는 품격 있고 우아한 모습을 보이지만 평소에는 소탈하고 따뜻한 성격으로 팬들에게 친근하게 다가갑니다. 한 팬은 에스엔에스에서 양지은의 노래를 들으면 마치 마음을 어루만져 주는 듯한 느낌이 든다. 그녀는 화려함보다 진심으로 감동을 주는 가수라고 극찬하기도 했습니다. 양지은은 현재 활발한 음악 활동을 이어가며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녀가 보여줄 더 깊어진 감성과 단아한 무대가 더욱 기대되는 순간입니다. 다음 순위에는 과연 어떤 가수가 이름을 올렸을까요? 계속해서 확인해주세요. 삼 위 차세대 트로트 프린세스 전유진 육백오십팔 점 칠사이 표. 트로트 팬들이 직접 뽑은 가장 우아한 트로트 가수 순위에서 당당히 삼 위를 차지한 가수는 전유진입니다. 그녀는 총 육백오십팔 점 칠사이 표를 획득하며 맑고 깨끗한 음색과 성숙한 감성 표현으로 팬들의 뜨거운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전유진은 미스트롯 이 출연 당시 나이에 걸맞지 않은 깊은 감성과 탄탄한 가창력으로 심사위원과 대중을 놀라게 했습니다. 단순한 신예 가수가 아니라 트로트의 정통성을 지키면서도 새로운 색깔을 만들어가는 차세대 트로트 스타로 인정받고 있죠. 전유진의 가장 큰 매력은 맑고 순수한 이미지 속에서도 강한 무대 장악력을 지니고 있다는 점입니다.
무대에 오르면 조용하고 차분한 모습에서 폭발적인 감정 표현과 강렬한 가창력을 보여주며 한 곡을 완벽하게 소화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그녀의 스타일링은 깔끔하고 단정한 분위기를 살리는 것이 특징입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너무 화려한 스타일 대신 여성스럽고 우아한 패션을 선택해 그녀만의 차분한 매력을 더욱 강조합니다. 심플한 드레스, 부드러운 컬러의 의상, 자연스러운 메이크업으로 무대 위에서도 청순하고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그녀의 대표곡 중 하나인 용두산 엘레지를 들어보면 깊고 안정적인 음색과 감정을 절제하면서도 몰입도를 높이는 표현력이 돋보입니다. 감정을 과하게 드러내지 않으면서도 자연스럽게 곡의 분위기를 살리는 능력은 성숙한 트로트 가수로서의 성장 가능성을 더욱 기대하게 만듭니다. 전유진이 많은 사랑을 받는 이유 중 하나는 그녀만의 깨끗하고 청아한 이미지입니다. 트로트 하면 흔히 떠오르는 화려한 무대 대신 그녀는 절제된 감정과 깔끔한 음악 스타일을 유지하며 자연스러운 우아함을 보여줍니다. 한 팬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전유진의 노래를 들으면 마음이 편안해진다. 감정을 과장하지 않으면서도 진심이 느껴지는 무대가 정말 인상적이다 라고 극찬하기도 했습니다. 전유진은 현재 다양한 방송과 음악 무대를 통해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어갈 차세대 스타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나이가 어리지만 이미 탄탄한 실력을 갖춘 만큼 앞으로 더 깊어진 감성과 더욱 성숙한 무대를 선보일 것이 기대됩니다. 이제 단 두 명의 가수만 남았습니다. 과연 팬들이 선정한 가장 우아한 트로트 가수 탑 이는 누구일까요? 계속해서 확인해주세요. 이 위 트로트의 영원한 여왕 장윤정 육백구십이 점 삼오사 표. 트로트 팬들이 직접 뽑은 가장 우아한 트로트 가수 순위에서 당당히 이 위를 차지한 가수는 장윤정입니다. 그녀는 총 육백구십이 점 삼오사 표를 획득하며 기품 있는 무대 매너와 변함없는 우아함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장윤정은 트로트의 흐름을 바꾼 가수로 평가받습니다. 이천사 년 어머나라는 곡으로 데뷔한 그녀는 당시 침체되어 있던 트로트 시장에 신선한 바람을 불어넣으며 트로트의 대중화를 이끈 선구자가 되었습니다. 이후 수많은 히트곡을 발표하며 세대를 넘나드는 사랑을 받고 있죠. 장윤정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은 품격 있는 태도와 세련된 무대 연출입니다. 그녀는 어떤 무대에서도 단아하고 차분한 이미지를 유지하며 여유로운 미소와 따뜻한 눈빛으로 관객들을 사로잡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 그녀의 패션 스타일은 트로트 가수들 사이에서도 가장 세련되고 클래식한 스타일로 손꼽힙니다. 화려한 장식보다는 우아한 실루엣의 드레스와 단정한 헤어스타일을 유지하며 절제된 아름다움과 기품을 강조하는 스타일링이 그녀만의 매력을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그녀의 대표곡 중 하나인 초혼은 슬프고 애절한 감정을 담아낸 곡으로 그녀의 섬세한 감정 표현이 극대화되며 트로트의 감성을 한층 더 깊이 있게 전달하는 능력을 보여줍니다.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 한 곡을 온전히 자신의 것으로 만들며 무대에서 감동을 이끌어내는 능력은 장윤정만의 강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장윤정이 오랫동안 사랑받는 이유 중 하나는 단순한 가수 그 이상으로 대중들에게 안정감과 신뢰감을 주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항상 정돈된 모습과 겸손한 태도를 유지하며 트로트의 품격을 지키는 대표적인 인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한 팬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장윤정은 노래뿐만 아니라 인품에서도 우아함이 묻어나는 가수다. 그녀의 무대는 언제나 믿고 들을 수 있다. 라고 극찬하기도 했습니다. 앞으로의 장윤정에게 기대하는 것. 장윤정은 현재도 활발한 음악 활동을 이어가며 트로트 후배들에게 귀감이 되는 멘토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녀가 이끌어가는 트로트의 미래와 앞으로 더욱 깊이 있는 무대를 선보일 그녀의 활동이 기대됩니다. 이제 단 한 명의 가수만 남았습니다. 팬들이 뽑은 가장 우아한 트로트 가수 일 위는 과연 누구일까요? 곧 공개됩니다. 일 위 품격과 감성의 트로트 여제 송가인 칠백삼십사 점 일칠구 표. 드디어 발표된 가장 우아한 트로트 가수 일 위. 영광의 자리는 칠백삼십사 점 일칠구 표를 획득한 송가인이 차지했습니다. 트로트의 새로운 전성기를 연 가수이자 한국 전통음악의 품격을 지켜가는 아티스트. 그녀는 단순한 가수를 넘어 트로트 문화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송가인은 이천십구 년 미스트롯 시즌 일 위 우승자로 대중에게 널리 알려졌습니다. 당시 그녀의 압도적인 가창력과 깊은 감성 표현은 트로트 팬뿐만 아니라 젊은 세대까지 사로잡으며 트로트 붐을 일으킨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매력은 단순히 노래 실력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우아한 자태와 기품 있는 태도가 그녀를 더욱 빛나게 만듭니다. 송가인의 가장 큰 특징은 전통적인 한국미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하여 무대에서 완벽하게 표현하는 능력입니다. 그녀의 스타일은 화려하지만 과하지 않으며 한복을 기반으로 한 의상과 고전적인 미가 돋보이는 스타일링이 돋보입니다. 특히 그녀는 트로트뿐만 아니라 국악적인 요소를 자연스럽게 접목하는 무대 연출을 통해 전통과 현대를 연결하는 아티스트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점은 그녀가 트로트 여제로 불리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대표곡 중 하나인 한많은 대동강을 보면 단순한 트로트곡이 아니라 국악의 한, 한, 과 감정을 자연스럽게 녹여내며 그녀만의 독보적인 스타일로 완성한 음악이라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무대에서 그녀가 뿜어내는 감성과 우아한 퍼포먼스는 듣는 이를 압도하는 힘이 있습니다. 송가인은 단순히 잘하는 가수가 아닙니다. 진심을 담아 노래하는 가수, 그리고 팬들에게 따뜻함을 전하는 가수이기 때문에 더욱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그녀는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여기며 항상 겸손한 태도를 유지하는 것으로도 유명합니다. 무대 위에서는 카리스마 넘치는 모습이지만 무대 아래에서는 정감 넘치는 말투와 따뜻한 인사로 팬들에게 다가가는 모습이 그녀의 큰 매력 중 하나입니다.
한 팬은 에스엔에스에서 송가인의 노래는 그냥 듣는 음악이 아니라 마음으로 느끼는 음악이다. 그녀의 목소리는 한 편의 드라마 같다. 라고 극찬하기도 했습니다. 송가인은 트로트 가수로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지만 여기에 만족하지 않고 국악과 트로트를 접목한 새로운 음악적 시도를 지속적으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녀가 보여줄 깊이 있는 음악과 감동적인 무대가 더욱 기대됩니다. 이렇게 해서 팬들이 직접 뽑은 가장 우아한 트로트 가수 탑 십이 모두 공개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이 순위에 동의하시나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가장 우아한 트로트 가수는 누구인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공유해주세요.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 덕분에 더욱 좋은 콘텐츠를 만들 수 있습니다. 더 많은 트로트 소식과 흥미로운 이야기들을 만나보고 싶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꼭 해주세요. 좋아요와 댓글 하나하나가 큰 응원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